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이통방송의 문용호입니다. 지난번에 페이스북에다가 포스팅을 한 것 중에 가장 관심을 많이 끌었던 것이 희망면허 만들기 1호 사연이었습니다. 그걸 이제 거기서 좀 얘기가 지면의 한계상 많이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좀 더 보강해서 방송으로 좀 풀어서 설명을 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2011년에 사정기관에서 이제 신분을 이제 전환해서 공공기관으로 이제 이전을 했습니다. 자리를 옮겼는데, 그게 이제 그 배경이 좀 있어요. 뭐냐면은, 이명박 정부 때의 작은 정부를 지향하는 이제 그런 그 정책들을 써서 불필요한 조직들 이런 것들은 민영화시키거나 내지는 축소시키는 것, 뭐 이런 쪽의 정책 방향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기관들에 대해 하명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경찰청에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렇다면은 가장 그 민간과의 그 관계가 밀접하고 성격이 비슷한 그런 부분인 운전면허 기능을 공공기관으로 이전시킨다. 전체가 다. 그렇게 이제 결정을 하고 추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국에 열몇 개 이제 될 거예요. 그 각 시도에 있는 그 면허 시험장의 인원들을 이제 경찰청 면허 시험 그 관리단으로 이제 모아가지고 일원화시키고, 그래서 이제 인사라든가 이런 걸 모든 거를 그 단장이 민간인, 이게 경찰 출신 중에 한 사람 치안감을 채용해서 그렇게 이제 일단 턴다운 하나 시켜가지고 예비 준비를 해놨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 전체를 다 한국도로교통공단으로 결합시키는 이제 그런 정책을 일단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전국에서 한 1,500명 이상 될 겁니다. 그 인원이 도로교통공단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가 2011년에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때 이제 저도 같이 여러 직원들과 같이 넘어갔죠. 그래서 이제 사실 한국도로교통공단의 입장에서는 다른 기능, 도로교통, 도로를 설계한다든지 시설을 설계한다든지 또 그 음주운전자라든가 이런 사람들 교육하는 기능, 뭐 이 정도의 기능들, 기타 이제 뭐 교통사고 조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정도의 수준에서 그 일을 업무를 갖고 있다가 거의 뭐 동등한 비슷한 한 1,500명 정도의 인원이 과 그런 시설들이 같이 들어오니까 굉장히 커진 거죠. 조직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많이. 그렇게 해서 이제 2011년 1월 1일부터 신분 전환에서 넘어가 가지고 다 이제 완전히 공공기관 도로교통공단에 소속이 됐죠. 이제 그 와중에 발령을 받아서 신분 전환을 하고 난 뒤에 저는 울산 운전면허 시험 단장, 그 당시엔 장장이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단장이라고 합니다. 로 이제 취임을 해가지고 제가 초대 단장이 되겠죠. 울산 운전면허 시험장에. 그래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이래 보니까 여러 가지 그 소위 국가기관하고 이 공공기관하고는 뭐 윤리적인 어떤 기준이라든지 뭐 여러 업무 강도라든지 어떤 그 업무 지침 이런 게 많이 달라, 많이 좀 유하죠. 그래서 이제 좀 편하게 좀 근무를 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와서 조금은 그래 자유스럽게 근무를 좀 하고 있었고요. 대신 이제 그 2011년은 운전면허 시험을 간소화하는 정책이 시행된 첫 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그동안에는 굉장히 시험이 어려워서 돈도 많이 들어가고 뭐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런 그 이 노력에 비해서 이 운전면허 시험이라는 자체의 효용성 이런 것이 효과가 이렇게 많지는 않다, 연관성이 많지는 않다, 이런 판단을 좀 했고, 또 외국에 있는 면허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고려해서 비용도 너무 좀 많지 않느냐, 뭐 이런 논리를 가지고 대통령께서 운전면허 시험 서민 경제를 위해서 돈 많이 들어가지 않게 개선해라 해서 대폭 줄여버렸습니다. 사실은 너무 많이 줄였죠. 그래서 뭐 운전면허 시험이 굉장히 쉽게 그렇게 돼 있었고요. 그래서 뭐 기능시험 같은 경우도 대폭 그 측정수를 줄이고 도로 주행도 코스도 굉장히 쉽게 그렇게 해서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의 분위기는 운전면허 시험 간소화 제도라고 그랬는데 그걸 이제 많이 홍보도 하고 해서 그 좀 잘 관리하고 새로운 제도에 정착하는 거, 이제 이게 가장 큰 급선무였어요. 반면으로는 이제 그 시민 여론이나 이런 일부에서는 너무 쉽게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국민의 생명과 그 이 직결되는 재산이나 직결된 교통사고 예방에 있어서 상당히 위험성을 그 잠재시키는 것이 아닌가라고 해서 많이 좀 불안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반대도 많이 하고. 그래서 비판적인 여론을 좀 잠재우기 위해서는 홍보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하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했죠. 그래서 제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이제 와서 어떤 조직 진단을 해가지고 그동안 뭐가 조금 부족한 게 있는지, 조직이 정상화되려면 어떻게 되는 건지, 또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신경 쓰면서 환경 개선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근본적인 거, 직원 행태라든지 이런 걸 좀 바꾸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그런 측면의 혁신을 좀 많이 하고 현장 위주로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이제 과거에 운전면허 시험 관리단에 있을 때 소위 부정운전면허 시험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 소위 금전을 받고 그 면허를 그냥 발급해주는 그런 부정형 독직 사건들이 있어서 가끔씩 굉장히 그게 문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신경을 좀 많이 써서 감독을 하고 현장 감독을 하고 뭐 이렇게 교양도 하고 이런 걸 이제 많이 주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다가 그렇게 이제 하고 있는 그 과정에 하루는 이제 단장실에 이렇게 있는데 뭐 문이 삐끔이 열리면서 그리고 또 들어오세요 그랬더니 아, 스님이 쓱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스님이 들어오신다. 스님이 왜 그러시지? 무슨 일이 있으시? 뭐 물론 이제 들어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민원 때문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제 뭐 민원 있으신가 보다. 그러나 뭐 스님이고 하시니까 일반인보다는 좀 다르게 부드럽게 대했죠. 아이고 앉으시죠 그랬더니 돌썩 앉더니 스님이 아이 단장님 그 제가 말이죠. 그 사연이 있어서 좀 왔습니다. 뭡니까? 아, 제가 그 얼마 전에 운전면허 시험을 좀 봐야 될 입장이 돼서 학과 시험을 이제 시험을 보고 이제 합격을 하고 이렇게 쭉 문을 나와서 이렇게 복도로 나오는데 저 의자에 그 한 노인 하나하고 부부가 이래 쭈그리고 앉아서 눈물을 줄줄 짜고 이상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갈까 하다가 혹시나 무슨 뭐 스님이고 하니까 마음이 좀 그래서 한번 가서 사연이나 물어보다 싶어서 가서 이제 물어봤다는 거예요. 왜 오십니까? 했더니, 글쎄 제가 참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막 너무 슬퍼서 울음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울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렇습니까? 제가 이거 운전면허 시험을 한 해도 안 되고 한 지금 15번 정도 이제 봐서 이게 했는데 지금 떨어져가지고 지금 또 이래 제가 슬퍼서 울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조실부모하고 해서 머스모를 이렇게 살고 뭐 어릴 때 하다 보니 공부를 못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글을 모르다 보니까 참 이번에도 뭐 와서 글을 알았다 그러면 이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어떻게 될 낀데 모르니까 그렇게 떨어지는 걸 보고 내가 신대도 한탄되기도 하고 부모 원망스럽기도 하고 뭐 등등 그래서 지금 이래 뭐 울고 있는 겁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스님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 이 사람 좀 딱하고 해서 이제 그러면은 내가 도와줄 테니까 그 자기 절로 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절로 데리고 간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2011년부터 저희들이 새롭게 운전 그 통합을 하고 하면서 두 가지를 굉장히 제도를 개선시켜 놨는데, 하나는 이제 이렇게 문맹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조치를 좀 보호를 좀 하자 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문맹자들은 이제 글을 몰라가지고 뭐 시험을 못 보니까 매일 그 운전면허 부정 발급 사건이 나는 게 그런 사람들입니다. 돈은 있는데 글을 몰라서 뭐 운전을 못 따니까 그걸 돈으로 살려고 해서 이제 다 터진 게 많으니까 그거를 이제 핵심을 그럼 뚫어보자. 그럼 차라리 그 사람들한테 글을 모르니까 읽어주자. 시험 문제 읽어줘가지고 그래 하면은 뭐 머리가 개된 사람들은 다 알아들까 아이가, 이런 생각에 해서 이제 계산해가지고 글을 모르는 분들한테는 그 이제 거기서 문제 거기서 누르면은 읽어줘요, 그 문제를. 그럼 그걸 이제 헤드폰 쓰고 그럼 듣고서 이제 checking하면 되는 거예요. 마킹하는 거, 마킹하는 건 자기가 배워야 되니까요. 이제 그런 제도를 이제 만들어 놨고요. 하나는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어를 모르기 때문에 와서 이제 시험을 못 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원래는 영어로 이제 그 시험을 대체해서 쓸 수 있도록 한국어 아니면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아랍 사람이라든지 뭐 일본, 중국 사람 이런 사람, 소련 이런 사람, 러시아 사람 이런 사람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점 때문에 외국인 약자들을 좀 보호하자 해서 10개의 그 언어로 그렇게 번역을 해서 이제 문제를 내주는 거. 우리 한국말로 되어 있는 문제를 그렇게 번역해서. 그래서 굉장히 효과, 그때 외국인들 엄청나게 많이 땄습니다. 지금은 바뀌었어요. 지금은 4개인가 뭐 그 언어로 축소돼 가지고 저는 좀 사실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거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그대로 두어야 돼요. 사실 좀 더 확대해야 되는데 경제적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거 관리하는 측면에서 문제가 있어서 그걸 그만 중지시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제 스님이 책을 사가지고 가서 내 불러놓고 이제 읽어주는 거예요. 밤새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며칠 동안 해가 자신 있겠다 싶으면 와서 하면 뚝 떨어지고 또 가서 뚝 떨어지고. 그래서 스님한테 한 게 한 대번 떨어진 게 이제 또 그렇게 떨어진 것 같아요. 그 이제 스님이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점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스님이 하도 작 떨어지니 한번 답답해가지고 와서 이제 물어본 거죠. 이제 점수가 어떻게 왜 이렇게 해서 잘 안 되는지. 사실 그게 뭐 공부 잘 안 해서 그런 거지 그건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그 답답하면 그냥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가만히 들어보니까 참 딱하고 그래서 그럼 그 당사자가 어딨나, 왜 어디 좀 사연 한번 들어봅시다 그랬더니 그 사람 불러서 이제 왔어요. 이제 쑥 들어오는데 삐쩍 말라가지고 한 70대 정도 되는데 부인하고 이리 왔더라고요. 수줍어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기가 죽어서 이렇게 앉아있어요. 앉으라고 해서 차 한 잔을 이제 따라 드리고 그렇게 하고 이제 그 사연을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의 말로 자기가 조실부모 해가지고 머슴으로 다니다가 이제 좀 커가지고 이제 뭐 거기서 좀 나와서 강원도 삼판으로 갔대요. 돈이 좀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 산 그 보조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거기는 이제 저기를 운전, 나무를 실어 나르는 차, 산 꼴등에서 이제 내려오는 차들, 트럭이라고 그러죠. 그건 나무 실는 차가 있으니까 그거 이제 보조 좀 하다가 뭐 사람들 바쁘고 그러면 또 이제 시킬 거 아니에요. 네 한번 해봐라 이제 이런 식으로 바쁘니까. 그럴 때 이제 해보고 하다가 기술이 익혀진 거예요. 운전을 뭐 괜찮겠다 싶으니까 운전을 했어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그렇게 많이 벌어먹고 이렇게 했는데 중간에 어떻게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결혼을 하다 보니까 산골팅에서 혼자 뭐 이렇게 총각 독신처럼 살 수 있는 상황도 못 뛰고, 그래 이제 그거를 이제 그만두고 부산으로 내려와 가지고 뭐 할 게 있는가 봤더니 자기가 이제 뭐 운전을 하는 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용달 하나를 사가지고 운전을 하는데, 근데 운전면허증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어두운 시절이라서 그냥 무면허 운전하고 운전면허 없는 사람도 많이 다니고 막 그리고 음주운전 같은 경우도 그냥 뭐 시나브로를 하고 이럴 때예요. 잡아도 뭐 이렇게 큰 단속도 안 하고 할 때니까. 그러니까 이제 용달 하나 뭐 할부해가지고 저기를 내 가지고 돈 은행 빚 좀 내가지고 그래서 이제 하나 해가 그 타고 운전을 이제 영업을 하는 거죠. 그 당시에는 이제 부산서 이렇게 외곽으로 빠지는 이 낙동강 거기서 빠지는 게 그 저 낙동 그 검문소라고 있었어요. 낙동강 딱 대교 하나가 있어요. 그게 그 지금 여러 개가 이제 많은데 그거는 다 이후에 생긴 거고 그 당시에는 그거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면 경남에서 이쪽 올라올 때는 반드시 거기를 통과를 해야 돼요. 거기는 경찰관들이 배치가 돼가지고 교통이 잘 그 여러 명이 배치가 돼가지고 상시 검문을 하고 그래요. 그건 이제 꼭 교통국뿐만이 아니고 그 당시에만 해도 그 남북관계가 진짜 아주 대치가 굉장히 치열하게 돼 있고 해서 간첩이라든지 이런 불심검문도 할 수도 있고 또 마약 밀수라든지 뭐 이런 거 뭐 그런 건 이제 여러 가지 이 불심검을 통해서 검거하는 율이 크기 때문에 제일 좋잖아요. 목에다 딱 붙이는 게. 그래서 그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타고 오다가 자, 재수가 좋으면은 그 사람이 어디 싹 들어갈 때 싹 와버리면 문제가 없고, 올 땐 두근두근 하다가 딱 걸리면은 뭐 와서 뭐 말을 못하니까 무면허라고 해서 잡혀가가지고 벌금 저 과태료 벌금 물고 또 나오고, 그렇게 이제 수십 번을 했는 거야. 수십 번이 아니라 뭐 엄청나게 많이 했죠. 그래서 돈 벌어가지고 거기다 많이 벌금으로 많이 냈다고 그래요. 나중에 상습으로 돼가지고 뭐 한번 좀 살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근데 그게 목구멍이 포디청이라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걸 이제 할 수밖에 없으니까 계속 이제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 이분 그 이렇게 전과를 보니까 은하수예요, 은하수. 이게 한 20몇 개쯤 돼요. 엄청 많아요. 그래 이제 그렇게 하다가 결국 이제 한 직장을 여기에 이제 자기 처남 소개로 해서 와 있는 거예요. 이제 거기는 뭐 그런 건 아니라도 뭐 관리하고 뭐 하면서 운전은 가끔씩만 할 정도로 이제 이렇게 해서 급할 때 뭐 하는 걸 이렇게 이제 했었는데, 뭐 회사 사장이 바뀌었는지 어떻게 바뀌면서 이제 원칙대로 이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운전면허증이 없어서 우리 직원으로서는 쓰기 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난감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뭐 말미를 한 6개월이나 줄 테니까 그때까지 해서 노력해봐라. 뭐 바로 이렇게 그동안 일한 경력도 있으니까 뭐 하긴 뭐 하고 지금 이제 또 이 읽어주는 그게 된다고 하니 한번 가봐라. 이렇게 해서 이제 와서 했는데 공부를 열심히 해도 안 돼가지고 그 스님을 만날 때까지 과정이 된 거예요. 이제 그 얘기를 쭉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자기 부인이 꼭 따라와 옆에. 어떻게 할까? 꼭 금실도 좋기도 하고 걱정이 되니까 이제 생계가 걸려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부인도 같이 와서 이렇게 했는데 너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듣고서 그래 한번 고민해보겠다 싶어서 우리 이제 시험부장하고 참모들하고 다 내려오라고 그래서 한번 수기를 해봤어요. 했더니 결론을 이제 이 사람 굉장히 좀 수줍어하고 이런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결론을 낸 게 거기서 우리 회의 그 사람을 보내고 회의를 한 것이 이분이 그 아주 소심한 성격이고 또 아니면 이게 뭐 긴장을 너무 해가 말이지. 이거 안 못하면 생계가 이제 그만 이제 생계가 어려워지고 하니까 너무 긴장해서 그런 거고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있을 때 너무 긴장해가 그런 거 아니냐 이런 결론을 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 결론은 좋다 그러면은 단독 시험을 치게 한번 해보자. 다 시험 치고 다 나간 뒤에 마지막에 남아서 우리 별도 시간을 가지면 되지 않냐 이렇게 했더니 우리 이제 실무진들이 아 그거는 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들이 그동안 그 이 불공정 시비에 걸려서 굉장히 예민하게 생각합니다. 혹시 그게 이제 부정 어떤 시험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걸 좀 뭐 일리는 있어요. 그래서 듣고 그렇다 그러면은 어떤 문제는 공정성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그럼 그거는 뭐 단장이 책임지고 하면 되니까 하는 게 안 되겠 했더니 그건 상부의 승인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상부에다가 얘기를 했죠. 설득을 이제 이런 사정을 했더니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해요. 저 책임지지 않으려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사장님한테도 얘기도 하고 해서 이제 결국은 승낙을 받았습니다. 단 제가 직접 그 시험관으로 주관을 하고 보조 우리 그 또 그 보조 시험관도 있습니다. 그거를 배가시켜 가지고 철저하게 이제 책임하겠다. 잘못되면 제가 책임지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약속을 하고 시험을 했습니다. 다 나가고서 이제 시험을 쳤는데 또 떨어졌어요. 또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공부가 덜 되거나 이 정도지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혼자 뭐 있어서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아닌 것 같더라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은 안 되겠다. 그러면은 제가 그 우리 시험부장하고 공부 좀 그 교관 중에서 뽑아가지고 특별 과외를 좀 시켜라. 나 일과 시간 끝나면 좀 어렵지만 그래서 이제 그가 그 전담을 시켜가지고 공부를 시켰어요. 남아서 이제 늦게까지 이제 뭘 하더니 한 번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을 한번 봐야 보는데 시험을 보면 이제 스님하고 제 방에 와서 이제 딱 이렇게 기다려 있죠. 1시간 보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직원들도 긴장해가 딱 되면 이제 알려주려고 다 이제 거기서 시험관들이 다 모른 척 하면서 괜히 부담될까봐 이래 있지만은 그래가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있는데 11시, 이제 10시에 치니까 이제 첫 시간에 11시에 발표가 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있는데 막 직원이 시험부장이 문을 탁 이러고 들어오면서 단장님 합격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가지고. 아, 그래요? 아유, 막 스님도 막 좋아가지고 아유 잘 됐네요. 그렇게 해가 이제 그러면은 그 오후에 시험해서 바로 그 당일날 칠 수 있도록 배치를 해서 준비를 하시오. 이렇게 하고서 이제 좀 있으니까 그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김 뭐 천X입니다. <laughs> 그분이 얼굴이 빨개가지고 그래가지고 부인하고 들어왔어요. 앉아가 숨을 헉덕거리면서 아, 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막 이래 이래. 그래서 이제 앉혀가지고 차 한 잔 먹이고 아, 그래 소감 뭐 얘기했더니 말을 제대로 못 하더라고. 얼굴이 빨개가지고 떠듬거리면서. 그래서 나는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죠. 그렇게 하고 이 양반이 이분이 한 50년 정도 뭐 운전을 했으니까 이 차는 아무것도 안 되고 이제 그거 저 오후 되면은 합격할 거고 그러면은 표장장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수여식도 하고 사진 찍어주려고 이제 준비를 다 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식사하고 1시에 시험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식사를 하고 와서 이제 각 긴장하고 있는데 한 30분 있다가 우리 시험부장이 툭 들어오는데 풀이 푹 주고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아이 무슨 일인가 뭐 나는 이제 가끔씩 거기 사고가 나요. 교통 이제 수험생들이 잘못 운전이 미숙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건 줄 알고 그런 경우가 그렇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빨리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이제 왜 그러냐 했더니 아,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떨어졌다고요? 왜 떨어지죠? 기능시험을 떨어진단 말입니까? 면허시험이 너무 간소화돼가지고 기능시험이 굉장히 쉬워졌었거든요. 그걸 떨어진다는 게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왜 그러냐? 아이 그래 뭐 시동을 못 걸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 실격이 됐다는 거예요. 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좀 있으면 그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 풀이 죽어서 있길래 차를 한 잔 주고, 아 그래 뭐 어째 사연이 어찌 됩니까? 그랬더니 아 제가 그 오전에 시험 학과 시험 합격되고 난데 툭탁툭탁거리고 얼굴이 빨개지고 막 이랬던 게 툭탁툭탁 그러는 게 밥도 점심 못 먹었습니다. 제가 막 계속 긴장이 되고 그래가지고 그 상태로 이제 차를 제 내 순서가 돼서 탔더니 머리가 하얘지는 게 아무것도 안 생각이 안 나고 아무것도 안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시동을 이제 걸고 가야 되는데 그 멍하니 있다가 그냥 실격이 됐습니다. 시동도 못 걸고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도 아직 설득거려가지고 이게 안 되네요. 하면서 얼굴이 빨개가 왔더라고요. 야, 희한한 일이다. 그 참 답답한 일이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다음에 이제 3일 후에는 그렇게 되면 또 볼 수가 있거든요. 빨리 접수시켜라 그래서 <laughs> 보냈습니다. 어이가 없이 보내고 스님도 기가 죽어가지고 갔는데 뭐 다음에 올 때 문제가 뭐 없을지 생각하니까 큰 걱정 안 하고 이제 3일 된 뒤에 아침에 바로 와가지고 바로 합격했습니다. 첫 번째 타가지고 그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긴장 안 하고 이제 한번 해봤기 때문에 또 쉬었기 때문에 굉장히 풀려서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 이제 들어와서 막 그 자기 부인하고 이렇게 좋아하는데 고맙습니다 막 이러면서 막 머리가 땅에 닳도록 이렇게 해요. 하면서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단장님하고 교관님, 우리 저 스님이 저희 부부를 살렸습니다. 뭐 이거 밥줄 떨어지게 생겼던 거 이거 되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러면서 그렇게 하더라고요. 감동. 그래서 저희도 놓았죠. 그래서 이제 미리 이제 준비했던 거 합격증을 만들어서 표창장처럼 이렇게 딱 접게 만들고, 그다음 회의실에다가 자기 김천 엑 뭐님 합격을 축하합니다. 딱 브레카드 이렇게 걸고 해서 거기 가서 이제 그 시상식을 하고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서가지고 사진도 찍어주고 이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보냈죠. 그게 이제 왜 그렇게 하냐면 자기가 평생 뭐 표창을 한번 다 하겠습니까? 사회적 루저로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존심 완전히 그 밑바닥이에요. 제 생각에는 이제 그렇게 표창장 같이 만들어주고 수여를 하고 사진을 찍어주면은 자식들한테도 자랑도 되고 자기 그동안에 어떤 이런 준득했던 부분들 자존심이 살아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그렇게 한 거죠. 그게 너무 참 고맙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스님도 너무 고맙잖아요. 너무 일인데. 그래서 그 스님도 감사장 만들어서 그날 같이 이제 드렸어요. 했더니 스님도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그 뒤에도 이제 가끔씩 연락이 왔었는데, 그래서 사실은 그게 희망면허 만들기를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 당까지도 희망면허 만들기라는 그 용어를 쓰진 않았는데 그 사람 사례를 보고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봐라. 아마 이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을 거다 해봤더니 사실은 문맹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렇게 시험을 치러 학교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 등등 뭐 장애인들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사람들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해서 제가 이제 기획을 해가 용어도 제가 만들었죠. 희망면허 만들기라는 걸. 그렇게 하고 이제 교관도 교수도 지금 바로 임명을 제가 2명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특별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해서 올 때까지 한 200여 명 이상 그렇게 했는데 그거 참 보람 느끼고 좋았던 그런 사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페이스북에 올렸더니 그렇게 인기가 있고 사람들이 참 칭찬도 많이 하고 그래서 참 좋았고요. 그런 것 저런 거 해서 나중에 또 저희가 1년 뒤에 맨날 꼴찌하던 그런 우리 기관이었었는데 꼴찌 유쾌한 반란을 일으켜서 우수 기관으로 되는 사례도 그런 것도 포함이 된다고 보죠. 평가했던 그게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제가 하나의 그 재직하면서 기관장을 재직하면서 보람했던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사실 우리가 3만 불 시대, 뭐 4만 불 시대를 향해 가지만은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다음 장애인들만 있고 지금 또 그런 비슷한 분들이 외국인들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 입장이잖아요. 글을 모르거나 갔잖아요. 자기 외국인이니까. 다문화 가족 중에도 있고 또 노동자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경찰 내지는 이렇게 공공기관에서도 그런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배려하고 하는 정책적인 측면과 실질적으로 도움을 줘서 희망 있게 살아가고 또 그게 어떤 생계의 수단이 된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지금은 뭐 하나의 발이 있기 때문에 이동권을 상당히 제한시키는 거예요. 자동차 운전면허증이 없으면은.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 앞으로도 계속 추진했으면 좋겠다. 또 그런 일이 있으면 뭐 저는 민간인이 됐지만은 또 여러 측면에 도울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희망면허 만들기와 또 면허 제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화이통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